하남 다리가 보이는 딴자리들이 엄청 많습니다. 연길에서 딴자리 제일 많은 철대는 하면 어느 집이 생각날까? 제가 오늘 찾아낸 집이 아마 연길에서 딴자리 제일 많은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려 서른두 칸이나 제일 작은 칸은 한 네 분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데 큰 칸은 스물다섯 분 정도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뒤에 지금 보시다시피 딴자리 장식가 이제 좀 많이 특이합니다. 이게 전등다마 같은 걸로 이렇게 장식했는데 우리 한 칸 한 칸 보기쇼. 어떤 컨셉들로 있는가? 여기 이제 바깥에 그 동그랗게 다마칸인데 안에 들어온 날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게 찰대라고 누구 생각하겠을까? 여기까지 보시면 딴잘 장식 보고 어 할 수 있겠는데 여 집의 하이라이트 딴자들은 바로 밤야경 하남 다리가 보이는 딴잘들이 엄청 많습니다. 거기에 화장실도 현재 붙어져 있고 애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따로 있습니다. 혹시 더 딴자리 싫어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은 가조 침대 장식 본 날에는 좀 약간 후와이싱인데 열대 도시 느낌이 아닐까? 사진 찍으면 이런 데서 엄청 이쁘게 나옵니다. 주문한 차례는 特色凉肉串 삼만 오십 점인데 韩式烧烤串도 현재 삼만 오십 점, 요즘에 黑胡椒牛排串이 특색이라던데 요거도 현재 삼만 오십 점입니다. 그리고 小羊排一百零八 현재 두 근이 들어있고 요거는 德伦堡扎皮, 그 다음에 모든 꼬치 했습니다. 지금 본 날에는 오징어, 버섯이, 오, 볼로도 굽고 지금 고치, 닭고기, 돼지고기, 세비, 오, 엄청 여러 가지가 많이 끼워져 있습니다. 이 집에 지금 몽탄도 참수수 쓰고 있습니다. 음, 도서양차는 약간 에리베바 맛 있고 매콤한 맛도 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한스 썩어짜리 맛이 좀 독특합니다. 살짝 좀 산뜻하면서리 새콤한 맛도 날까는 정도에서 단맛도 살짝 나와. 그냥 먹어도 간이 지금 엄청 잘 되었습니다. 음. 음. 요거는 이름답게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새우젓 맛이가 엄청 강하게 탁 쏘는데 산뜻한 맛도 현재 같이 있어갖고요. 전체적으로 혼나려는 모든 고기류가 다 느끼하지 않게 그런 맛을 많이 집중해서 내놨습니다. 양파는 양념 다 해서 먹기 좋게 지금 굽어서 올려왔습니다. 음. 누린애는 기본상 몽땅 빼고요. 양고기가 제일 순수한 맛이 있다. 그거는 뭐 딱 반에다 넣어서 지금 만든 것 같습니다. 음. 모든 꼬치는 먹을 때마다 맛이 다 달라가지고 기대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허징방에서 거두 딴절에서 먹는 철맛은 어떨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오셔서 체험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에 뗀장만두 어떻게 되겠을까?